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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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자,
공만 봐, 공만 봐.
오, 오, 등지는 거 보세요.
야, 등진 상태.
오!
아, 등진 상태.
오!
하지만 김혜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축구 DNA 탑재한 막내 이정은.
민경이 앞에. Good. 오케이.
예, 김민경 볼
오, 김민경.
오케이, 오케이.
잡았습니다.
해.
흘려주고 김승혜.
오, 좋아요. 김승혜.
전미라 끊어내고 박승희.
정은, 정은!
박승희 찔러줍니다. 박승희 찔러줍니다. 이정은.
이정은.
볼터치가 달라요.
오, 야.
자, 볼터치가 달라요.
오, 야.
자, 전미라 돌려줍니다.
오, 이정은.
이정은.
아!
이정은. 자, 전미라 돌려줍니다.
오, 이정은.
이정은.
아!
이정은.
오!
아, 빗나갑니다.
야, 시작한 지 1분도 안 돼서 예, 슈팅이 나왔습니다.
예. 아.
승혜, 승혜, 1번. 승혜, 승혜. 오케이, 스톱, 스톱.
미라 가야지, 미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Good.
자, 찔러주고 김민경, 박승희, 악착 같은 수비.
Good. 나가.
자, 올라갑니다. 이정은, 이정은. 자, 주춤주춤 찔러주고 전미라.
오, 오! 야, 패스 내주는 거 봐요.
자, 박승희, 박승희, 이정은, 오!
오!
자, 이정은, 오!
오!
자, 이정은, 오!
야! 오!
자, 전미라, 와!
야! 준비가 아직 안 돼 있었죠. 몸이 안 풀.
와, 지금 이정은 선수는 공이 하나 갈 때마다 지금 설레는데요.
야, 이정은. 예, 예.
아니야, 아니야, 미라! 이거 하라고 지금!
언니, 언니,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자, 박승희.
오!
자, 잘 들어갑니다. 이정은.
오호!
오! 오!
야! 저게 뭐야?
자, 잘 들어갑니다. 이정은.
오호!
오!
야! 저게 뭐야? 야! 저게 뭐야?
자, 슛!
야!
자, 슛!
야! 야!
슛! 오!
야, 이정은 저게 뭐예요?
아!
지금 뭐야,
와!
안 때리지 마. 오케이. 됐어.
야!
와.
야!
와, 킥이 수준이 왜 이렇게 다르죠?
자, 이게 이정은 선수는 지금 존재감이 아예 달라요.
네. 자, 개벤저스의 킥인입니다.
줘, 또 줘. 그렇지.
좀, 오.
정훈이 나가야 돼, 정훈이.
김승혜.
약간 좀, 오.
김승혜. 이정은 맞고 박승희, 김수현.
오, 이거. 오! 앞으로.
김수현 올라갑니다.
아, 김수현 선수 잘해요.
김수현, 김승혜. 아, 김수현 끝까지 따라가서 공을 내보내줍니다.
오.
던지면 나가. 은영아, 던지는 대로. 던지는 대로. 찬다. 에이, 에이, 승혜.
자, 이정은이에요. 빼줍니다. 자, 이정은이에요. 빼줍니다. 하지만 김혜선.
오, 김혜선.
다시 한번 이정은 대 김혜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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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자,
공만 봐, 공만 봐.
오, 오, 등지는 거 보세요.
야, 등진 상태.
오!
아, 등진 상태.
오!
아, 좁혀서요.
야!
하지만 김혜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트사커인데요?
예.
김혜선의 가랑이 사이로 공을 쑥 빼냈어요.
아, 그런데도 김혜선은 그걸 회복을 해요.
1번에.
자자.
침착하게 봐. 에이, 앞에, 앞에. 민경, 그렇지.
비교 들어가.
또 한 번 이정은 발바닥으로 트래핑하고, 발바닥으로 트래핑하고, 다시 한번 마르세유 턴!
오, 오,
슛! 슛!
오, 김혜선.
아! 또 한 번 잡았어요. 이정은 두 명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김수현! 아!
DNA가 있는 것 같아요. 축구 DNA도 분명히.
아, 발감각은 확실히 DNA 역할이 있죠.
예. 예, 완전히 뭐 전혀 수준 다른, 이건 another class가 아니라 그 위는 뭡니까? 너무 쉽게 한 명을 그냥, 예.
예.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자, 김승혜에게 공이 왔습니다.
아유.
어디를 쳐, 어디를 쳐, 혜선아.
하지만 역시 터치가, 오!
헤딩.
오! 이정은!
내가 뭘 본 거지 지금? <laughs> 내가 지금 뭘 본 거지?
야, 죽인다.
야, 저거는 너무 심했다.
쟤 뭐니?
오! 이정은! <laughs> 자, 이 남미 스킬인데요.
와!
와, 조재진!
와!
와, 조재진! 조재진입니다.
최진철!
아, 리듬을 타고 있는 감독이에요.
예.
공을 차는 게 아니죠.
예, 리듬이죠.
리듬을 탔습니다.
예.
박승희의 킥인.
화이팅 화이팅!
혜선아, 혜선아. 정은이, 정은, 정은, 정은이. 에이, 에이, 나와, 나와, 나와.
되면,
이정은!
나와, 나와, 나와.
이정은!
나와, 오케이.
아, 벗어납니다.
아, 킥인이죠.
아, 이 각도가 없는 상황에서도 과감하게 슈팅을 때렸거든요. 이런 게 필요합니다, 풋살에서는. 자, 박승희 선수가 준비합니다.
아,
지금 줘, 지금 줘, 지금 빨리 줘, 빨리 줘.
에이, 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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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자자자자자자자.
에이, 그렇지.
남이.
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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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야, 들어가야 돼. 방금 들어가줘야 돼.
에이, 그렇지.
이정은, 오나미의 수비, 이정은.
해. 공 보고, 공 보고, 공 보고, 공 보고.
자, 등지는 거 보세요.
에이, 공 보고, 공 보고.
와, 공을 굴리면서 그대로 갑니다.
승희, 혜선 나한테.
하지만 역시 또 마무리 패스가 뺏기고 말았습니다.
에이, 됐어. 간다, 간다, 간다. 잡아, 잡아. 침착, 침착.
김혜선,
침착, 혜선.
너무 급해요.
됐어, 됐어, 수연해.
김수현,
됐어, 됐어, 수연해.
김혜선 선수.
김수현 갑니다. 김수현, 김수현!
에이, 나와, 나와.
아, 끊겼습니다.
돌아, 돌아.
이은영 좋아요.
이은영.
됐다. 승희,
이은영.
아, 자,
가자가.
프랭크 승혜.
김승혜, 이정은 터닝.
다시 수비. 에이.
와, 자, 앞에 전미라 비어 있어요. 자, 전미라.
아,
에이, 또,
아, 김혜선.
역시 전미라 가는 곳에 적토마 있다.
오케이.
<laughs> 자, 자, 이정은입니다.
뭐가 계속
좋아!
와, 발바닥으로 태핑 슛! 자, 오나미. 아, 김수현이 건드렸고요. 또 한 번 김승혜. 아, 이 등지는 실력이.
편안하게 등을 지고, 예.
예. 뭐 침대에 눕듯이 그냥 등을 져요.
예.
정은아, 정은아, 밀어줘, 밀어.
어디? 전밀어봐, 전밀어봐, 전밀어봐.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언니 있어야 돼, 수연. 박승희 보고, 박승희 보고.
자, 전미라에게 바로 굴려줬고요. 하지만 숨겨내는 김혜선.
아, 줘야 돼요.
전미라가 또 한 번 잡았습니다.
들어가, 정을 왼쪽, 정을 왼쪽 들어가.
남이야, 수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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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남이, 남이, 남이. 남이야, 남이야.
자, 빼주면 기회입니다. 빼주면 이정은, 이정은 왼발.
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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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빼주면 이정은, 이정은 왼발.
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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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왼발 슛!
남이야.
따! 왼발 슛!
따!
수비 3명 사이로 슛이 됐네요.
예.
예.
김승혜가 이번엔 준비합니다.
자, 성혜야, 남이야.
자, 원투, 원투!
가운데로 킥.
정은이, 정은아.
가운데로 킥.
정은아, 저기 잘 봐.
남이야, 골대로 들어가.
원투, 원투!
양쪽 다 봐.
때려. 혜선아, 가운데서.
와, 오나미 off the ball 움직임 대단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됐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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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하지만 이정은이 끊었고요.
야, 볼 잡는 거 보세요.
이정은 자, 앞에 전미라 달려나갑니다.
나가, 미라 나가, 미라 나가!
수비. 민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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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경. 민경 수비.
미라 바로 바로!
김민경을 제껴놓고
와!
해, 일단 해!
이정은 또 한 번 전진합니다. 김승혜까지 제꼈습니다.
나가, 성혜 나가. 남이, 남이 수비. 남이 수비.
올라갑니다. 이정은
남이, 남이 수비.
남이 안으로 뛰어들어가! 남이 언니, 남이 언니.
올라갑니다. 이정은 오른발 슛!
남이!
골! 이정은 국대 패밀리 선제골 기록합니다.
두 명을 너무 편안하게 제꼈어요. 예.
Another class 이정은의 골입니다.
너 잘했어! 잘했어!
좋아.
잘했어!
킥인.
성혜 기다려. 해변 기다려.
자, 전미라.
기다려, 기다려.
등지는 거 보세요.
오케이.
예.
맞고 나왔네.
예.
언니 바로 바로. 언니 바로 바로.
예, 예. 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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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이.
네.
같이. 예, 예. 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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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이.
네.
같이.
자, 이정은이에요.
돌봐!
예, 한 명, 한 명, 한 명.
돌아서나요? 돌아섭니다.
한 명, 한 명.
이정은 와!
한 명, 한 명, 한 명.
돌아섭니다. 이정은 와!
한 명.
약간 팬텀 드리블이었어요. 와, 돌아섭니다.
남이 나 수비.
발을 내밀어야 돼. 발을 내밀어야 돼.
조금만 있어. 해변 나와, 해변 나와야 돼.
이정은 넘겨주고,
저런 거 지켜.
왜, 이제 나와.
아, 김승혜, 박승희 볼 아웃됩니다.
성혜, 성혜.
슛돌이가 아닌 슛순이 이정은 골!
긴장되네요, 제가. 와!
정말 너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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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골키퍼가 움직이는 걸 보고 찬 것 같아요.
성공합니다. 와, 방향을 그냥 아예 농락해버리네요.
이야, 대단하네요, 진짜. 좋아요.
자, 이정은이에요.
빌드업으로, 이정은 잡았습니다.
이정은. 자, 이정은이에요.
이정은 잡았습니다.
이정은. 오케이, 가. 자, 이정은이에요.
이정은 잡았습니다.
이정은 에바가 바로 다가옵니다. 자,
언니 옆에 몇 명 있는 거야?
세 명, 세 명, 세 명.
에바가 바로 다가옵니다. 자, 옆으로 이동합니다. 자, 횡적 이동 좋은데요.
혼자 가죠, 혼자 가죠.
왼발 크로스. 네. 왼발 크로스. 네. 걷어내는 나티입니다.
킥인입니다. 아, 부드럽게.
배대지 통과해서 이정은! 배대지 통과해서 이정은! 오, 옆그물이에요. 자, 박승희 선수가 살짝 공을 밟아주고 이정은이 마치 프리킥처럼 직접 한번 때려봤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뛰어.
자, 나티가 준비하는 코너킥이에요. 에바예요. 자,
아, 내 걸로 만들어놔야 돼, 에바.
이정은, 오, 이정은입니다. 이정은 올라갑니다.
이정은 혼자 가요.
이정은입니다. 이정은 올라갑니다.
이정은 혼자 가요.
이정은 대단합니다. 이정은 가운데 전미라 있습니다. 이정은 올라갑니다.
이정은 혼자 가요.
이정은 대단합니다. 이정은 가운데 전미라 있습니다. 가운데 전미라 있습니다. 전창 슛! 아!
아, 저걸
이정은!
이정은!
이게 웬일입니까?
아, 1대1 상황에서.
이정은! 아, 스페인에서 이강인 선수가 땅을 치겠습니다.
야, 너 때문에 졌어. <laughs> 다시 한 얘기를 너.
그러니까 네가 잘했으면 이겼겠지. 또 나올 것 같습니다.
예.
괜찮아. 잘했어.
내려. 에바.
미라 고 미라.
자, 전미라 선수가 움직이죠.
오, 패스 좋아요. 자, 사오리. 사오리 빠르죠.
올라가!
사오리 빠르죠.
사오리, 이정은이, 사오리, 이정은이 공을 간단하게 끄집어냅니다.
아우, 수비 좋아요.
내려와, 소위!
앞쪽에 전미라 있습니다. 이정은, 자, 주춤거리면서 사오리가 또 한번 막았고요.
오.
역시 에바 그리고 나티까지 세 명 사이에서 이정은 공 그대로 키핑합니다.
자.
정은아 뒤에 줄 수 있으면 줘. 뒤에 줄 수 있으면 줘.
혼자 하네요.
오호.
오.
자, 하지만 다 뚫지 못했습니다. 김수현이 뒤를 받쳐줍니다.
김수현, 아, 수비 좋아요.
예.
정은아 뒤에 그냥.
라라, 라라, 이정은에게 잡혔습니다. 이정은! 잡혔습니다. 이정은! 잡혔습니다. 이정은! 빼주고 전미라! 빼주고 전미라! 전미라! 전미라!
잘했어.
너무 위험한 옵션이에요, 이정은 선수. 살짝 내주고 다시 한번 이정은이 잡았습니다. 이정은 다시 한번 이정은이 잡았습니다. 이정은 뚫고 들어갑니다. 이정은, 네. 김수현! 김수현! 김수현!
김수현! <laughs> 야!
김수현! 하는 코너킥입니다. 올렸어요?
자, 바로 올렸어요.
네.
자, 바로 올렸어요.
올렸어요? 네.
가 밀고 나가.
이정은이에요. 이정은. 네. 이정은이에요. 이정은. 압박하는 사오리입니다. 이 버티는 힘 보세요. 버티고 있어요. 자, 저게 이제 에바 걷어냅니다. 김수현. 자, 양은지. 자, 양은지.
자, 가볍. 오!
사오리의 트래핑.
오!
사오리의 트래핑.
오!
이정은이 하지만 가로챕니다. 걷어냅니다. 전미라에게. 전미라.
언니 뒤에, 뒤에.
자, 전미라 트래핑.
언니 뒤에, 뒤에.
하지만 걸렸습니다. 다시 한번 이정은이 잡았습니다. 다시 한번 이정은이 잡았습니다. 이정은 슛! 와! 슛! 와! 이정은 발목 힘으로 이거를 찔러 넣을 뻔했습니다. 각도가 완전히 사각이었는데 불구하고 오른발 슈팅으로 날카로운 슈팅을 때립니다.
집중력이 그만큼 좋다는 얘기죠.
네.
아, 잘 때렸는데.
사오리.
아, 주고 가야 돼, 사오리.
아, 이정은이에요. 이정은.
아,
아, 이정은이에요. 이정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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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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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정은이에요. 이정은.
아!
이정은 두 경기 연속 골을 기록합니다.
정원아, 강하게 차 그냥.
엘로디가 스톱 있다가 굴려주는 거.
괜찮아.
나! 나! 나!
와! 와! 캐시.
캐시율이 워낙 좋으니까 전미라에게 한 번에 배달되면 위험하거든요.
와!
한 번에 배달되면 위험하거든요.
와! 와! 오! 들어갈 뻔했어요.
와우! 캐시.
월클의 킥인입니다.
네. 에바. 자, 전미라가 끌어냈습니다. 하지만 에바가 책임을 지고요. 에바 올라갑니다.
자, 찬스예요.
에바 앞쪽에 사오리.
아, 찬스.
하지만 전미라가 다가오면서 처리하고 이정은입니다.
이정은님.
다가오면서 처리하고 이정은입니다.
이정은님.
이정은이에요. 이정은.
내려와, 나티, 내려와, 나티!
이정은이에요. 이정은 앞에 라라. 이정은 그리고 슛! 앞에 라라. 이정은 그리고 슛! 캐시!
오!
전미라!
우와!
전미라!
우와! 전미라 발리킥이에요.
자, 캐시가 올렸고요.
전미라에게 내주고.
전미라에게 전미라.
에이, 끝까지.
사오리.
아,
사오리. 자, 이정은이에요. 자, 이정은이에요. 돌아섭니다. 이정은. 자, 이정은이에요. 돌아섭니다. 이정은. 아, 에바의 수비. 이정은 밀고 갑니다.
수비 너무 많아요. 수비 너무 많아요. 오, 야.
김수현. 자, 사오리.
오, 사오리 발바닥으로 트리피.
나티.
나티.
나티. 아, 이정은입니다.
아, 이정은 있어요. 이정은 혼자 가나요? 이정은 혼자 가나요?
이정은 몸을 이정은 몸을 이정은 드리블 돌파.
이정은 혼자 가나요? 이정은 혼자 가나요? 라라 갑니다. 라라. 아.
이정은.
자, 자, 좋아. 이정은, 이정은 화이팅! 좋아, 이정은! 이정은!
이정은 혼자 가나요? 이정은 혼자 가나요?
이정은 몸을 이정은 드리블 돌파.
라라 갑니다. 라라. 아.
이정은 크로스.
아, 캐시. 아, 캐시.
콜롬비아산 슈퍼 골키퍼 캐시.
아, 캐시 진짜로. 예.
이정은
Go! Go! Go!
그리고 아, 사오리가 잘 막았습니다. 자, 이정은.
좋아, 좋아, 좋아. 정민아, 정민아.
아, 사오리가 잘 막았습니다. 자, 이정은.
오, 캐시.
자, 이정은.
오, 캐시.
캐시 슈퍼 세이브.
캐시.
캐시.
캐치네요, 캐치. 거의.
예.
오.
바로 연결했어요. 바로 연결 사오리.
사오리.
바로 연결했어요. 바로 연결 사오리.
사오리.
네. 사오리.
민정.
민정, 민정!
자, 이정은이 침착하게 곽민정이에요.
오, 강민정!
곽민정!
오, 강민정!
곽민정이에요. 곽민정! 아, 이정은입니다.
이정은.
또 한 번 이정은 내주고 곽민정!
아, 강민정!
이정은 내주고 곽민정!
아, 강민정!
언니 잡아!
그냥
아, 네.
괜찮아, 잘했어.
체력이 없지요.
계속 줘봐. 괜찮으니까. 민정아, 빨리 와. 아, 더 가, 뒤로 더 가. 뒤로 더 가, 승희야, 조금만. 이쪽으로, 저 이쪽으로, 이쪽으로. 때려. 그래.
오! 오!
다른 골키퍼한테 먹는데 골키퍼가 잘해요.
아, 근데 캐시 너무 잘했어.
와, 캐시!
캐시 너무 잘했어.
진짜 멋있다.
캐시가 멋있다.
와, 창과 방패, 창과 방패.
왼발, 양발을 다 쓰네요, 이정은 선수. 왼발로 감아찼거든요.
와, 이정은의 왼발 슈팅은 지금 이강인 선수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정확한 모서리를 노린 왼발 슈팅이었습니다. 자, 국대 패밀리의 골킥.
가자, 가자.
어우, 사오리 이정은. 이정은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이정은입니다.
같이 가, 사오리! 같이 가, 사오리!
자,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이정은입니다. 뚫고 들어갑니다. 이정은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이정은입니다. 뚫고 들어갑니다. 이정은. 이정은 박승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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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티 나갔습니다.
아니에요. 아웃이에요.
자, 나티입니다. 나티. 자, 마지막 공격. 자, 사오리. 사오리. 아, 넘어지고 맙니다.
언니 차, 차.
강민정. 네.
자,
경기 종료됩니다.
종료됩니다.